안녕하세요. 차트하랑입니다. 유월 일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좋은 종목의 영상을 올려드리기 위해 종목 선정을 신중히 하느라 영상이 좀 늦어질 수 있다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볼 종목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입니다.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은 최근에 강한 상승이 나온 후 눌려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차트를 좀 크게 보면 이천팔 년도에 백삼십오만 원을 찍고 삼백칠십육 원까지 빠졌던 종목입니다. 차트를 좀 가까이서 보면 파란색 사백사십팔 일선, 검은색 이백이십사 일선, 초록색 백십이 일선, 어, 세 개의 선이 보일 텐데요. 어, 지금 보시면 하락하는 추세에서는 이 파란색 선 사백팔, 사백사십팔 일선을 닿지도 못할 뿐더러 이백이십사 일선도 닿았지만 안착하지 못하고 계속 빠지는 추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모든 이평선을 뚫는 강력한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걸 보면 바닥권에서 추세가 돌아갔다고 볼 수 있고, 거래량을 보시면 세력들이 지금 공격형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모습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거래량은 한 번도 없었는데요. 이렇게 빠지는 종목은 상폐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매 신중히 하고 반드시 추세가 돌린 모습을 보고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요. 상폐가 될 수 있었던 종목을 다시 한번 세력들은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기 추세에서도 단기 추세를 뚫고 이동평균선 위에 지금 안착한 모습인데요. 좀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 부분을 손절을 잡고 매수를 하셔도 되고, 좀 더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조금 더 빠지더라도 분할로 매수하셔서 가져가셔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이 차트의 이전 모습을 보게 되면 이때도 강한 하락으로 이어지다가 강력한 상승 이후에 눌림이 발생하는데, 이 눌림이 삼각수렴으로 발생을 합니다. 삼각수렴. 일, 이, 삼, 사, 오, 육 년간의 삼각수렴을 이어가다가 삼각수렴을 뚫는 부분에서 눌리고 삼십만 원까지 상승합니다. 이때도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뚫어 올리고 눌리고 올리고 수렴하면서 이동평균선이 서로 엉켜요. 엉키다가 어느 순간 정배열이 맞춰지게 됩니다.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맞춰진다. 원래는 사백사십팔 일선이 파란색이 위에 있고, 그리고 이백사십팔 일선, 그리고 초록색 백십일 선이 역배열이었다가 수렴하면서 엉키고 설키다가 정배열로 맞춰지는 이 구간 이후에 큰 상승이 나오게 되죠. 현재 구간을 다시 보게 되면 현재 구간도 파란색, 검은색, 초록색 선이 역배열이었다가 정배열로 맞춰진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정배열이 맞춰진 경우에는 눌릴 때마다 사면 좋은 흐름을, 좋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구간도 몇 년간의 큰 하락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상승도 분명히 크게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땐 구천 원대, 구천 원대 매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좀 더 멀리 보면 크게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분할로 진입하기엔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도 이동평균선과 구름대를 뚫는 상승으로 안착, 그리고 여기 박스를 지켜주면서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고점의 패턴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전에 나왔던 고점은 이런 모습인데요. 지역, 진짜 위험한 고점의 모습은 이런 헤드앤숄더 패턴이거나 이런 쌍봉의 형태로 빠졌을 땐 굉장히 위험한 차트가 만들어집니다. 네, 하지만 이런 외봉의 고점 패턴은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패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점의 패턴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차트를 크게 봤을 때도 바닥권이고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강력한 거래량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오늘 영상 끝으로 구독자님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어, 큰 수익을 내려하기보다는 내 돈과 시대를 지킨다는 마인드로 투자에 임해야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어, 두 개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큰 수익을 내려하다 보면 급등 종목이나 추천 종목, 그리고 남의 말을 듣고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매수 버튼을 쉽게 누르게 됩니다. 반대로 내 시대를 지킨다는 마인드로 임하게 되면 종목 하나 매수를 할 때도 한 시간 고민할 거 일 일을 고민하게 되고 일, 일주일을 고민하게 되고 이 주를 고민하게 돼요. 그리고 매수 버튼을 굉장히 신중하게 누릅니다. 그리고 당장 올라가기보다는 떨어질 수 있다는 리스크를 생각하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하게 되고요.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시대와 돈으로 매매를 하게 됩니다. 내 돈을 지키면 결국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